시장의 참맛 참 맛있게 냠냠 냠냠. 예,
어,
어, 신났죠? 시작부터.
역시 알프스 시장에 가면.
울주군에 왔습니다.
엄마 품처럼 포근하고 그리고 따뜻하고 정감 있는 시장 이곳에 왔는데요.
여기가 어디냐?
바로 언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언양알프스시장에 저희가 왔습니다.
참별미, 참맛이 가득가득 모인 먹거리의 천국. 바로 언양알프스시장인데요. 요번 나들이 기대해 주세요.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겨오는 이 시장에 오늘 정말 열심히 한번 먹어보려고요.
맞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너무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데요. 이 먹방러들 그리고 음식을 사랑하는 분들은 여기 꼭 와야 돼. 강추, 강추, 강추. 그런데 그 맛있는 거 오늘 저희만 먹을 순 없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항상 게스트분을 모십니다.
아하.
혼자 먹을 수는 없거든요.
네, 자, 게스트 나와주세요.
그러면
오늘은 누굴까요?
오늘 게스트는 바로 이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주군청 공식 유튜버 정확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언양알프스시장의 참맛 정말 확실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름만큼 방송도 정확한 정확석 주무관입니다. 울주군의 맛과 멋, 명소들을 찾아 울주티비에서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직접 뵈니까요. 연예인 본 것 같은 기분 들더라고요. 유튜브로 많이 봐서.
정확한 풀 오프닝을 치시네요.
아니 근데 그 직책이 주무관님이시라고.
예.
그렇죠. 아니 근데 그래서 그러신지 저희 저희 촬영 전에 이미 지나다니시는 분들 자꾸 어깨를 주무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주무관?
네, 저희 저희 어깨도 주무르 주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죠?
아, 아, 예.
그런 일 하는 거 아니신가요? 아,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네,
아,
아니라고 해주시네요.
이 분위기 어쩔 거야.
시장에
이런 맛이.
자, 춤추고 가야겠죠? 그럼 그럼요. 어떤 게스트도 우리가 하면 다 합니다. 이 정확석 주무관과 함께 온 울주군의 대표적인 오일장 언양알프스시장. 매달 이일과 칠일에 장이 서고요. 과일과 육류, 채소, 그리고 오랜 세월이 느껴지는 철물점까지 없는 게 없는 시장이죠.
여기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자, 이곳에서 저희가 추천하고 싶은 참맛, 바로 한우곰탕입니다.
이야.
자, 오랜 시간 푹 끓인 한우곰탕 맛은 둘이 먹다 하나 없어져도 모를 정말 환상의 맛인데요.
예, 한우 곰탕인데 울주군에 오시면 이 한우로 보양을 해줘야 돼요.
와. 아, 한우로.
<laughs> 한우로 보양을 하셔야 돼.
그쵸.
예, 우리 복날에 삼계탕 드시듯이.
맞아. 자, 크게 한 입 먹죠.
정말 이게 쫄깃쫄깃 쫀득쫀득
어.
네.
그
그
아.
푹 우려진 그 사골 국물이 배어든 고기.
네네네.
맞아. 마치 이십오 년 동안 끓인 것 같은 그 느낌.
예.
<laughs> 자, 이렇게 상희 씨도 곰탕을 참 즐겨 먹는다는데요. 아, 그래요? 아, 잠깐만. 아, 저거 또 나왔어요. 세상에 또 나왔어요.
어, 옛날 사람.
파 총총총 해가지고 먹으면은 아우, 아시죠?
아, 얼마나 진할까요?
녹는다.
녹죠.
와.
와.
여러분 정말 이거 야 너무 맛있는데요?
어. 베이스 너무 깔끔하고 파 향 확 나면서 고기
요즘 밀고 있는 몸개그인가 봐요.
요거.
네, 그렇죠.
부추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울주군에.
그럼요.
예.
내가 숨이 죽어서
한번 확 돌려주고.
아시죠? 저 조금 먹다가 부추 짱 넣어가지고 숨을 죽인 다음에.
넣어야죠, 넣어야죠.
오.
그래도 이 청장 될만 하다 이거는.
음.
아, 여러분 부추를 넣으니까요 맛이 또 달라지더라고요.
아, 하나.
아 근데 부추를 넣으니까 맛이 더 살아나.
그렇죠. 이렇게도 또 먹고.
또 다르죠. 살아나죠.
네.
이거 한 그릇 먹으면 든든해지잖아요.
맞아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찐으로.
특히 남자한테 좋다고 하는 게 부추인데.
그럼요.
사모님 계시잖아요.
예.
네. 사모님께 오늘 저녁 <laughs> 한 말씀 하시죠. 카메라 보시고. 다르게 띄우는, 띄우는 거니까요.
네.
네.
이렇게
말을 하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훅 들어와서 네, 영상 편지는 다음에 하는 걸로.
야, 이거 지금 한우 수육이에요, 이게? 근데 양이 양이 이게 이게 바로 울주군의 정 아닙니까?
정.
알프스 시장의 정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아.
와.
감독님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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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예, 갑니다 갑니다.
저 세 점을 딱 집었거든요. 아, 여러분 이건 같이 먹어야 돼요. 정말 맛있어요.
어.
어, 너무 부러워요.
어때요?
오.
이야.
아, 정말로 친구였어요, 지금.
그렇죠.
너무 맛있어. 보들보들 야들야들 그냥 다 가졌어. 삼, 삼박자 다 가졌어.
약간 그런 그런 느낌. 꿈틀 젤리. 꿈틀 젤리 막 진짜 그 통실통실한 게 입안에서 막 꿈틀꿈틀거리는 그 느낌.
너무 맛있어.
그렇죠?
그때 많이 연락 주세요. 네.
와.
오, 정말 맛있겠다.
말이 필요 없죠.
제가 활력이 넘치는 이유.
네.
울주 한우.
홍보대사 같아요.
음. 어.
리액션도 어, 야, 멋지죠?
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활력을 꽉꽉 채워주는 언양 알프스 시장의 한우 곰탕과 수육. 여러분 정말 이건 꼭 한번 맛보셔야 돼요.
아, 진짜 잘 드시네요.
진짜 한 그릇 딱딱했습니다.
울주군 알프스 시장을 위하여!
요를레.
저거 꼭 하고 드셔야 돼요. 요를레. 하면서.
침이 막 나오더라고요.
아니, 우리 주무관님 잘하실 것 같은데 안 하시네요.
자, 이렇게 맛있고 또 맛있는 언양알프스시장의 참맛 한우 곰탕과 수육이었습니다. 아우, 맛있다.
안녕하세요. 시장을 뜨겁게 불태우는 남자 영맨입니다. 오늘 소개할 시장은요, 오랜 전통과 역사가 있는 오일장이 유명한 언양알프스시장인데요.
오늘 역시 소와 함께 소개를 해주고 계시네요.
소간지 소지섭도 언양 불고기 먹고 울고 갔다는 바로 그 시장입니다. 여기 오시면요, 정말 맛있는 콩국수, 보리국수 놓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꼭 오시기 바랍니다. 주위를 둘러보시면요, 작천정, 언양읍성, 와, 구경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어, 주변에 갈 곳도 많네요.
너무 괜찮죠?
여러분들 산책하기 너무 좋고요. 지금까지 영맨이었습니다.
파이어! 왜? 여기에다 한우 구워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우 국물과 함께 했으면 구이를 먹어야죠.
음, 이번에 구이 먹어야 된다. 가자, 가자.
가시죠. 네. 우와, 벌써부터.
먹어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다 먹어야지. 아, 안녕하세요.
신선해, 신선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와.
우와. 자, 시장 안에는 최고급 한우구이, 국거리를 살 수 있는 식육점이 있는데요. 여러분, 어우, 이 때깔 한번 보세요.
너무 신선해 보여요.
영롱하죠? 그럼요, 그럼요. 어, 어.
어, 저희가 갈비살하고 등심을 먹을 거거든요.
네.
어, 네.
요만큼, 요거 반, 이만큼 반반해서 주세요, 어머니. 네. 자, 오늘의 핫대결 코드입니다. 바로 갈비살과 등심!
이야, 이거는 못 고르죠.
그렇죠. 마블링 예술인 언양알프스시장의 한우구이. 이게 바로 명품 중에 명품. 비주얼부터 다른 갈비살과 등심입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와.
와, 너무 신선해 보이는데?
어, 너무 신선해. 그런데 멀리 안 가도 돼. 바로 앞에 있어.
그럼요.
자, 바로 앞에. 여러분 정말로 멀리 안 가도 됩니다. 고기를 사가지고요. 근처의 초장집에 가서 그냥 맛있게 구워 드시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가깝죠?
어머, 세상에.
어, 와, 반찬이 너무 정갈해.
뭐 진수성찬이 지금 앞에. 와.
아까 저희가 샀던 갈비살이랑 등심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먹는데 너무 놀라지 마세요.
네네. 그렇죠.
여러분, 이 집은요, 원래 돼지갈비 전문점이에요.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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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어? 소고기 아니었어요?
돼지갈비 전문점, 여긴 그냥
모르는 사람 없다는 전문점이거든요.
네.
말 안 해도 너무 유명한 곳인데 이렇게
아, 그래요?
와.
고기를 사오면 초장집처럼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어.
와, 그러면 알프스 시장을 또 오시면 돼지갈비 먹으러 이 집 꼭 와야겠네요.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알프스 다 언양하면 소잖아요. 음 하는 소에서 돼지갈비 하나로 우뚝 선 이곳, 이곳에서 먹는 한우 얼마나 맛있을까?
아.
두 가지를 다 잡은 그곳. 자, 승재 씨, 지영 씨, 정희 씨, 요건 갈비살이고요.
음.
어, 우리 세 분의 취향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어허.
어, 정말로.
갈비살.
어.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건 등심.
이거는 등심.
그냥 뭐 말 안 해도
아유.
너무해요.
지금 입안에 향 나고 있어요, 지금.
아시겠죠?
<laughs> 이 구이의 향이 납니다.
아, 저 향을 여기다 가지고 오고 싶네요. 저 향.
요번에 조금 미리 정해봅시다.
저는 제가 조금 이제 소고기를 약간 접하다 보니 아, 소는 갈비살이구나.
여러분은 등심이에요, 갈비?
그래서 저는 오늘 갈비살을 선택하겠습니다.
전 진짜 못 골라요. 무조건 둘 다 먹습니다.
아, 야, 그런데 반전 있는 여자.
<laughs> 고기는 그냥 다 먹어야 돼요.
여러분, 등심. 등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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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 절대
아니야.
여러분도 한번 골라보세요.
없어요.
이거 참 재밌어요.
아니야, 등심.
쏠쏠합니다.
보이세요? 이거 뭐
오, 마, 마블링 장난 아닌데요?
소리 슥 하려나? 자, 간다.
아, 어, 벌써 치즈거려.
갑니다.
아, 불이 조금 세기 때문에 <laughs> 네, 지금 네, 탄다 탄다
어, 쎄, 쎄, 쎄. 어떻게 타, 타고 싶진 않아요.
다, 자, 열심히
지금 좀 탄다 탄다.
적합하네요.
봤는데 진짜 불이
네, 뭐.
등심을
붙어버렸어요, 고기에.
아니에요.
네, 거의 많이 안 먹어보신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아까운 고기를.
우리 고기.
제가 잘라서 나온 것만 먹었지.
네, 아니 소고기를 거의 안 드셔보신 분 수준이거든요.
아, 현희 씨가 고기를 못 드시네요.
지금 이 정도는.
불이 화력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그래요, 여러분.
지금 연기가 현주 씨 괜찮아요? 지금 가게 연기가 지금 이거 사장님께 민폐예요.
네, 속이 타네요.
어, 너무 맛있겠다.
네.
어떡해? 일단 모르겠고 잘 먹겠습니다.
일단 모르겠고요. <laughs> 네, 현주 씨 멘트는 하셔야죠.
어우, 생각나요, 정말.
부드러워요.
와.
어, 도레미 출동.
어 그러면 일단은
씹는 표정 보면 딱
어,
현주 씨가 네 평상시에 정말 소고기 잘 굽는데 네 어머니 보고 계셔가지고
알잖아요. 부드러운지 질긴지.
지금 다 보고 있어.
<laughs> 일단 그 육즙이 일단은 벌써 쫙 흐르잖아요.
이게 갈비살이에요.
갈비살.
갈비살.
보이세요? 여기 가까이 와야 돼.
어우.
가까이 와야 돼. 와, 육즙이 소송소송으로 맺혀가지고 길이 딱이야.
어, 저 윤기 보세요.
그대로 해서
너무 맛있어.
한 입에 탁 야무지게 먹으면은
음.
아,
아, 고기 자체가 너무 신, 신선하다.
너무 싱싱.
네네, 너무 신선한 것 같아요.
와.
음.
어, 여러분, 마블링 좀 보세요. 저거 보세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크게 먹어야 된다 해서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긴 했는데
와.
입 끌리기가 필요가 없어.
뭐라고요?
입 끌리기.
여러분, 저, 저 윤기의 입술이 반짝반짝 하는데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드러우면 그냥 이로 이렇게 딱 끊어지네요.
와, 진짜 맛있겠는데. 맞아요.
음. 아, 이건 거의 야생의 맛.
시장에 아, 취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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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
시장에
자, 여러분 고르셨어요?
저는 등심.
와,
저는
등심이냐?
이거는 정말로.
갈비살.
갈비살이냐?
그렇다면 우리 언양 알프스 시장 분들은 어떤 선택을
등심 먹고 후식으로 갈비살이요.
그렇죠.
했는지 시장의 취향 한번 영매 불러볼까?
영맨 불러보겠습니다. 영맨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시장의 취향, 오늘의 픽.
아, 자, 그래도 골라야겠죠?
한우 등심이냐, 한우 갈비살이냐.
신재 씨 고르셨어요?
궁금해요.
언양 알프스 시장 사람들은 과연 무엇을 좋아할지 아주 궁금하시죠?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그래도 골라야만 한다면 갈비살 고를게요.
갈비살.
저도 아주 궁금합니다.
우리 지영 씨는?
그럼 한번 가볼까요?
저는 진짜 어렵지만 등심.
좋아하시는 거.
우리 정희 씨.
둘 중에 하나 고른다면. 아, 한우 등심 비장하십니다.
등심 먹고 후식 갈비살.
좋아요.
<laughs> 한결같네요.
네.
한우 갈비살.
둘 다 놓칠 수가 없거든요, 이건 진짜.
와, 아, 든든하게 등심. 네, 갈비살.
자, 과연 언양 알프스 시장을 오고 가는 많은 분들은 도대체 어떤 걸 선택할지?
아, 이유가. 아, 더 맛있으니까. 아유.
그러니까요.
아, 갈비살.
갈비살은 살짝 쫄깃한 느낌이 있잖아요.
이유가 있나요?
맞아요.
그냥 맛있으니까.
등심은 뭔가 풍성하고 푸짐하고, 아, 둘 다 매력 있는데.
오, 네.
갈비살이, 와, 당연히.
막상 막하 같은데.
아, 갈비살 쪽으로. 아, 갈비살. 아,
야, 진짜 궁금하네요, 결과가.
어.
아, 갈비살.
자, 제가 등심이었을까요?
언양 알프스 시장, 시장의 취향.
갈비살이었을까요?
결과 아주 궁금하죠?
저, 아 저는 네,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신 있어요?
등심.
현희 씨.
등심.
자, 그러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도 이 대 일,
오늘 벌칙은 약간 민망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요?
네.
벌칙이 민망하대요.
자, 시장의 취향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뭘까요?
자, 바로 갈비살입니다.
아, 갈비살이었어요.
비슷비슷했는데.
아, 에너지가
상희 씨 축하해요.
자, 정말로 오늘의 벌칙.
자, 이쁘게. 이쁘게. 구렛나루 있고요.
어, 야. 그쵸, 변장쇼인데 조금 셉니다.
야, 현씨 너무 이뻐요.
조금 많이 센 것 같기도 하고요.
와, 얼굴이
지금 너무 이뻐요.
<laughs> 보이세요, 얼굴?
어머.
와, 너무 이뻐. 이야.
귀엽네요, 귀여워. 현주 씨 귀여워요.
네, 정말 이, 이 정도일 줄은.
자, 오늘 이렇게 울산 언양 알프스 시장에 와가지고 야, 이렇게까지
정말 네.
이 조심해요, 이.
벌칙 걸리니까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들도 와서 아, 이런 거 하면서 맛있는 거
어우, 프로페셔널하다.
그렇죠.
먹으면서 정도 나누고 우리 사장님 차근차근 이런 사랑 넘치는 사랑에서
아유, 그렇죠.
네네.
시장에서 마음껏 누려보시길 바랄게요.
우리 요걸로 해서 한번 갈게요.
하고
자,
하나, 둘, 셋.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여러분도 얼른 얼른 언양 알프스 시장으로 오세요.
오세요.
자, 그럼 현이와
예.
상이 시장의 참맛 다음에 만나요.
그리고 영래네 참맛.